안녕, 다람냥이다람. 오늘 해볼 것은 짜잔! 요즘 유행하는 롤업 젤리! 이 롤업 젤리에 아이스크림을 넣어가지고 쌈 싸먹는 게 요즘 유행이라고 하는데, 그렇다면 차가운 슬라임을 넣어서 쌈을 싸면 과연 어떻게 될지, 과연 그 손맛은 어떨지 바로 시작해봅시다. Let's get it! 아니 먼저 맛을 하나 봐야겠지? 짜잔 짜잔 촥! 원래 이렇게 너덜너덜한 게 맞나? <laughs> 다른 영상에서는 안 이랬던 것 같은데. 아이,
여기에 아이스크림을 올리고 어, 녹기 전에 빨리 싸주자.
좋았어. Excellent!
얘를 이렇게 싸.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이렇게 싸고 이렇게 싸고 이렇게.
우와, 엄청 빨리 딱딱해지네? 오, 신기하다. 오, 아이스크림 롤업 젤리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엉. 음, 음, 맛있구만. 음, 젤리가 거의 뭐 튀김옷처럼 바삭바삭해졌어. 와, 너무 맛있다. 어, 너무 신기해. 바삭바삭 젤리. 그렇다면 짜잔! 냉장고에 차갑게 넣어뒀던 슬라임 아이스 엉엉 엉엉. 이 롤업 젤리에 싸면은 손맛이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자. 짜잔! 뭔가 바삭바삭한 아이스버거 같은 느낌 날 것 같지 않아? 어, 너무 궁금해. 짜자잔! 롤업 젤리를 펼쳐주고 엉엉. 오, 엄청 차갑게 넣어놨더니 슬라임이 좀 댕댕해졌다. 얘를 적당량을 떼서 <laughs> 아, 이거 약간 슬라임을 먹을 걸로 싼다니까 약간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하네. 우리 토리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등짝이 남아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쓸데없는 실험은 언니가 다 해볼게. 슬라임을 넣고 얘를 싸. 쌈을 야무지게 싸보자. 그렇지, 그렇지. 아, 여기 좀 두꺼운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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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다 안 싸진데. 어, 잠깐만. 쌈 싸봐. 쌈을 싸. 그렇지. 더 차가워야 되나? 이 상태로 약간 살짝 냉장고에 넣어가지고 좀 더 차게 만들어줘 볼게. 아니, 이 롤업 젤리를 냉장고에 살짝 넣어놨더니 이게 잘 펴지네. 아하, 네 개를 찢어먹고 다섯 번째 알았어. <laughs> 차가운 슬라임을 슉 넣어주고 빨리 싸. 빨리 예쁘게. 아이고, 아, 아, 삐뚤어졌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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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수 없어.
어, 삐져나오지 않게 여기 잘 싸봐. 그렇지. 어, 그렇지.
짜자잔. <laughs> 저기요, 똑똑 똑똑. 아니 이게 엄청 차갑게 하면은 얘가 딱딱해질 줄 알았는데 어, 이게 젤리가 녹고 있어. 와, 이것 봐. 손에 끈적끈적 젤리물이 막 으악, 아, 난리 났다. 우와, 신기하다. 으악, 롤업 젤리 쌈 대실패. 아이스크림에는 얘네가 딱딱해졌는데 이 차가운 슬라임은 어, 젤리가 녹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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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 봐. 어, 아, 파사삭 손맛? 실패. <laughs> 아, 어떡해. <laughs> 망했다. 이거 봐. 이렇게 완전 분리돼버렸어. 으아. 아니 이거 젤리를 넣으면은 슬라임이 녹는데? 젤리도 녹고 슬라임도 녹아. 아, 이게 무슨 일이야. Oh my god. 아, 느낌 너무 이상해. <laughs> 아,
으아, 아니 이게 이게 아니 이게
내가 생각한 건 이런 그림이 아니었는데, 내가 생각한 거는 차가운 슬라임을 넣어서 그 차가운 슬라임 때문에 얘네가 딱딱하게 굳었을 때 이거를 파사삭 하면 <laughs> 손맛이 너무 좋겠지 이 생각을 했는데, 와, 상상도 못한 정체. 와, 지금 슬라임 롤업 젤리 쌈 한 세 개 정도 해가지고 냉동실 넣어놨는데 한번 다 가져와 볼게. 아하, 이거 참. 아하, 아하, 아하. 아니 이게 딱딱해지지가 않네. 아하, <laughs> 이거 아이스크림 옆구리 터진 것 같지 않아? 아이, 이거 여기 이미 옆구리 터졌다 얘는. 아, 아, 다 녹아내려 버렸어. 아, 이럴 수가. Oh my god. 우와, 오, 젤리의 힘은 강력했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아이 초라하디 초라한데? 잠깐만, 이거 약간 줌인이라도 해서 이걸 좀 크게 키워가지고. <laughs> 아, 이럴 수가. 아니 내가 생각한 비주얼은 이게 아니었는데. 아, 다 녹고 있어. 파삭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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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파삭한 손맛. 저기요, 어, 어, 이쪽은 좀 딱딱한가? 파삭! <laughs> 아닙니다. 파삭! 파삭! 찐득! 아, 저기요, 여기 초코 아이스크림 다 흐르고 있는데요. <laughs> 무슨 일이야. 짜, 짜. 슬라임을 딱 짜봐, 이거. 아, 나 못 살겠다, 정말. 망했다. 이거 롤업 젤리 진짜 힘들게 구했는데.
내가 진짜 우리 동네 편의점 뭐 문구점, 무인 편의점, 무인 문구점 완전 싹 탈탈 털어가지고 내가 진짜 이거
오, 그렇지. 이것이 다람냥이지. 와, 순조로우면 다람냥이 아니지. 아, 진짜 속상한 건 이 와중에 향이 너무 좋아. 뭔가 달달한 향이 방안 가득이야 지금. 으아! 아, 썸네일. 아이고. 오늘의 교훈. 슬라임을 롤업 젤리에 싸면 다 녹아내립니다. 주르륵 주르륵. 와, 나도 모르겠다. 이렇게 된 거 토리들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라도 이렇게 하트 날개. 아, 이것도 이상한데? 다시 다시.
슉슉슉슉슉슉슉슉슉.
하트. 어, 깔끔하다. 내 손은 안 깔끔. 손님 주문하신 초코 슬라임 젤리 스무디 나왔습니다. 이거 드실 때는 손으로 이렇게 <laughs> 퍼서 드시면 됩니다. 앙, 먹으면 안 됩니다. 네, 오늘은 슬라임을 롤업 젤리로 싸가지고 부셔볼 거라는 아주 거창한 계획이 있었는데쇼. 그렇습니다. 망했습니다.
내가 진짜 온 동네를 다 뒤져서 이 롤업젤리 여섯 개를 구하고 나서 정말 기뻐가지고 세 개 세 개 들고 와!
망했습니다. 이힛. 오늘의 교훈. 롤업 젤리 슬라임에 싸지 마세요. 아이스크림에 양보하세요. 오늘도 뚠뚠 다람냥은 뚠뚠 책상을 닦고 있네 뚠뚠.
어제도 뚠뚠 오늘도 뚠뚠 맨날 맨날 엉망진창이네 뚠뚠.